브로콜리하고 콜리플라워고 지금 다듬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소고기 넣고 그냥 볶으려고 해요. 야채 볶음, 야채 넣고. 그래서 뭐 이름도 없는 그냥 소고기 볶음 <laughs> 해보려고 지금 얘네들 다듬고 있어요. 이렇게 다듬어서 식초에도 좀 담가 놓으려고. 예, 이제 잘 다듬어져서 식초를 넣고 식초물에다가 담그겠어요. 요거를 식초물에 한 몇 분 동안 담가 놓겠어요. 담갔다가 이거 뭐 양이 되게 많은데 이 꽃송이 두 송이 두 송이인데 그래요. 브로콜리하고 콜리플라워하고 섞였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뭐 고기 볶는데도 좀 쓰고 또 조금 남으면은 이제 초장 찍어 먹는 거. <laughs> 초장을 아주 맛있게 해놓은 초장이 있어가지고 초장 찍어 먹는 거. 그래서 오늘 저녁 밥상 한번 해볼게요. <laughs> 오늘은 저녁 식탁에 올라갈 <laughs> 이 재료들을 여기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냥 이렇게 야채하고 새우하고 소고기하고 이렇게 넣고 브로콜리하고 콜리플라워 지금 식초에 담가놨는데 다 같이 넣고 그냥 야채하고 소고기하고 새우하고 볶음을 해서 예, 저녁 식사로 준비하겠습니다. 아, 예. <laughs> 그래서 요 재료가 이제 다 들어갈 거예요. 예. 예, 이제 고기를 볶아 먹을 고기에 들어갈 야채들을 지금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손질하고 있어요. 키위가 이 고기 들어가는데 고기 재는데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키위를 하나 넣어보려고요. 고기가 약간 살짝 질길 수가 있어갖고 질기지 않게 그래서 이제 야채 손질을 하고 있습니다. 키위를 껍데기를 까놓고 예, 오늘 이렇게 준비한 야채를 가지고 소고기하고 새우하고 <laughs> 이렇게 한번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예. 예, 이제 이거 식초에다 담가놓은 브로콜리하고 콜리플라워를 같이 섞었어요. 그냥 이렇게. 이제 식초에서 이제 건져가지고 이제 끓는 물에다가 살짝 데쳐야 돼요. 이 콜리플라워는 예, 살짝 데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이 씻고 있습니다. 한번 더 씻고 요거를 살짝 데치겠어요. 예.
예, 이제 브로콜리 데치려고 물을 안 쳤어요. <laughs> 예, 요 새우를 사왔어요. 그래서 요 새우를 가지고 오늘 같이 볶는데 쓰려고. 너무 많아. 아, 요 정도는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물에 좀 담가 놓겠어요. 이게 얼어갖고. 그래서 손질을 이제 할 거예요. 조금 담가 놓겠어요. 예, 이제 새우가 <laughs> 이 얼은 새우가 돼가지고 이렇게 물에 좀 담가놨더니 녹았네요. 그래서 이제 새우를 이제 다듬고 있어요. 아우, 새우도 크네. 이렇게 새우를 다듬어서 <laughs> 고기 볶는데 같이 그냥 넣고 해 먹으려고. 새우는 진짜 맛있더라고요. 어디를 들어가든지 간에. 볶음 요리, 뭐 애들 볶음밥, 뭐 볶음밥 할 때는 꼭 새우 넣어주고. 예, 이제 새우가 손질이 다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헹구면 돼요. 그래서 볶음 요리에 새우 준비해 놓고, 예, 준비한 소고기를, 이거 고기가 아주 맛있는 고기예요. 고기를 그래서 이제 썰어서 썰어 보겠습니다. 아유, 이게 살치살 덩어리살 사왔는데 기름 덩어리가 너무 많았어요. 막 기름 다 뜯어내요 그냥. 아이고야, 뭐 반은 나가네. 기름 뜯어내니까 얼마 안 되는 그 덩어리가 되게 크더만은. 기름을 거의 다 이제 깨끗이 걷어냈어요. 아이고, 기름이 이렇게 한 주먹 나왔어. <laughs> 기름이 이렇게 한 주먹 나왔어. 아이고, 세상에 기름을 어떻게 먹겠어. 아이고야, 무슨 고기가 그렇게 살치살이라고 돼 있는데 그렇게 기름이 많냐? 아이고, 뭐 버려야지 뭐 어떻게. 반은 뜯어냈네. 예, 요 키위를 분쇄기에다 갈겠어요. 예. 아이고, 잘 갈아졌네. <laughs> 고기 이거 준비해 놓은 고기에다가 이제 키위를 재겠어요. 같이. 우리 집에는 요 와인을 쓰는데, 우리 며칠 전에 썼던 와인하고는 좀 다른 건데, 와인을 넣으면은 아주 요 냄새 나는 거 그런 거를 잘 잡더라고요. 고기랑 뭐 생선 그런 거. 그래서 요 와인을 이제 한 잔 따라 가지고 여기다 붓겠어요. 너무 많이 하면 또 그렇고, 그래도 한 요 정도는 이 정도 양을 한 스푼, 한 스푼 더 되려나? 그래서 여기다 와인을 살짝 이렇게 부어주겠어요. 예. 요 맛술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고 맛술도 같이 넣고 연해지라고 부드러워지라고 냄새 좀 고기한테서 나는 냄새 그거 다 제거하라고 좀 재놓겠어요. 이렇게. 얘 이제 야채 먼저 볶으려고 이렇게 이제 식용유를 이렇게 두르고 있어요. 고추 씨그림이 이게 맛을 또 좌우하더라고요. 파부터 볶고 향내를 위해서 그 숨을 죽어야 되니까 버섯부터 먼저 볶았어요. 소금을, 양파를 볶고 당근을 먼저 볶고 또 파프리카 볶고. 얘 이제 식용유를 좀 둘렀어요. 저기 고기를 볶으려고 마늘을 먼저 볶아주겠어요. 아까 재놓은 고기를 진간장 2큰술, 굴소스 1큰술, 매실에 2큰술, 그리고 참치액 조금, 그리고 설탕 한 숟갈. 그래서 이제 고기가 좀 익도록 볶으겠어요. 센 불에서. 이제 고기가 어느 정도 좀 익어가는 듯해서 새우를 넣겠어요. 새우를. 이제 고기가 잘 익어지고 있어서 이제 야채를 넣겠어요. 아까 볶아놓은 야채를. 여기다가 또 이거 아까 이거 데쳐놓은 거예요. 아우 이제 어휴 야채고 뭐 간도 잘 맞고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참기름 이렇게 한 바퀴 휙 두르고 후추를 넣어야 되니까 후추는 좀 세게 넣어도 되겠네. 네. 깨소금. 아이고 고기하고 뭐 아이고 이렇게 야채하고 같이 먹는 거죠 뭐. <laughs> 그냥 볶아서. <laughs> 이거 이름도 없다. <laughs> 뭐라고 붙여야 되나 제목을. <laughs> 아이고, 맛있게 잘 됐습니다. 아이고, 뭐 야채 뭐 다 주워 먹고 그냥 이렇게 잘 됐습니다. 예. 오늘 또 이렇게 집에 있는 야채하고 뭐 소고기하고 새우하고 이렇게 같이 넣고 볶음을 해봤습니다. 그냥 저녁에 식구들이 푸짐하게 먹을 수 있도록. 아유, 우리 구독자님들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네요. 예. <laughs> 오늘도 이렇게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늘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구독자님들 하시는 일에 모든 일이 올해는 새해에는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